안녕하십니까, 금수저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황금스푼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저희가 캠핑카를 끌고 캠핑을 가는 날이죠. 하지만 오늘은 캠핑카를 집에 놔두고 승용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따 퇴근 후 그동안 제가 가고 싶었던 육백마지기를 가려고 합니다. 캠핑카로 가지고 올라가신 분들도 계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옛날 작은 캠핑카였으면은 한번 시도를 했을 텐데 지금 차는 좀 무겁다 보니까 나름 올라가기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러 일단은 승용차로 가보려고 합니다. 어떤 모습인지 기대가 됩니다. 이따가 육백마지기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으러 가자. 부대찌개. 빨리 좀 끓어.
그럼 방 그냥 어디로 갈까?
클리어했습니다. 육백마지기 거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비포장이네요, 여기는. 찍긴 찍었는데 모르겠어.
선명하지가 않아? 조심히 가야 돼.
우리한테 와서 부딪힐까봐 문 닫아야겠다.
빛을 보니까 막 이리 치였다 저리 치였다.
와, 캠핑카가 올라왔어. 대단하십니다. 어우, 밑에 차들 많네. 그거 봐,
들어가?
이야, 차박. <laughs> 캠핑카 대 차박.
응.
모기 들어가겠다, 씨.
나 이따 빵 먹어야지.
한번 주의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? <laughs> 저희 캠핑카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이게 극한 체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소렌토. 야, 차박하시는 분들 존경스럽네. 캠핑카로. 아, 뭐라고 했을까? 잘 안 보이네. 아우, 차박 너무 쉽지 않습니다. 준비되지 않은 차박은 거지입니다. 거지. 아, 캠핑카 놔두고 차박은 힘드네. 화장실입니다.
오, 이게 뭐야? 스탬프가 다 있네? 여기다 찍는 거네, 여기다. 청옥산 육백마지기. 아, 잘 찍혔네. 아하, 맛있다. <laughs> 커피 한 잔의 여유, 구름 속의 산책. 찐 옥수수를 판매합니다. 그래서 옥수수 사러 왔습니다. 찐 옥수수. 사장님, 옥수수 있어요?
예.
얼마예요?
3개에 5,000원이요.
3개 5,000원.
네 개만. 많이 안 먹어.
3개 사면 되잖아. 3개 5,000원.
응, 괜찮아.
네네. 아, 안에 있어요? 좋다.
찍어.
<laughs> 와, 사모님은 댁이 어디세요?
여기에요.
아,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?
네.
그구나.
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 인천에서 왔어요.
멀리서 오셨는데 벌써 가요.
아, 풍경이.
아, 네. <laughs> 안 보여, 아무것도.
예. 오늘 가야 되는데 계속 이러면은 볼 수가 없어서 아침에 잠깐 반짝 봤어요.
네. 네, 네, 네.
그러면 계속 이런 날씨라는 거잖아요.
그거 비 오면 그래요.
아, 그래서 다음에 비 안 올 때 한번 와보려고요.
네. 비 오면. 네, 근데 꽃이 피었을 때 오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.
아, 그러죠, 그러죠.
왜 도로 공사를 안 하신대요?
너무 폭행대가.
그죠?
응.
군에다 전화 좀 해봐요. 왜 안 하는지.
아, 그러게.
전화해갖고 여기 구경하러 왔는데 길이 이래서 차 다 망가졌다고 해요.
예. 진짜 진짜 아까워 죽겠어 그냥 저.
그러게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수국 이렇게 판매하시네.
네.
이야, 여기가 진짜다.
와.
와.
딱 보였어 차에서. 이미 폴트.
근데 밑에는 안 보였잖아. 진짜 끝내주네. 아름답습니다. 아름다워요. 이 청옥산의 깨비마을, 도깨비 마을인가 봐요. 예. 물소리가, 와, 우와, 폭포네. 야, 천국이네. 우와.
Now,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. They are going to take you.